응. 운동화 그 왜, 아니, 운동화 이렇게 아예 세척을 안 하고 그냥 더러운 부분만 이렇게 물 묻혀서 닦는 클린. 뚜루루루뚜.
나 소주 한 잔 줘라야.
뚜루루루뚜루.
아니, 아빠랑 소주 한 잔씩 해.
자, 동생이 사온 해무찜이에요, 여러분.
기념으로. 소주밖에 없어.
아니, 이거 너가 사준 건데.
뭐가 왜?
아, 맛있겠다. 있니? <laughs> 왜 너를 야, 이거 영상 찍고 있는데.
엄마, 아니 맥주 이제 진짜 진짜 엄마.
그래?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이만큼이나 나왔어.
그러게.
난 이만큼이나 나왔어. 다 치워 이거. 근데 이거 너무 느려요, 제 거.
더 느리면 가루를 더 넣어봐. 얘들아, 폭발이 다 끝난 친구들은 가루를 조금씩 더 넣어보세요. 비가 왔었네. 날씨가 흐리다. 여러분, 저는 이번 주는 당직 주간이라서 8시에 출근하고요. 동생이 자취방을 빼면서 닭가슴살을 가지고 왔어요. 많이 남았다고 해서 가져왔는데, 그래서 오늘 아침에, 그래서 요즘 아침에는 이렇게 한 팩씩 데워서 출근해서 와서 이제 할 일들을 다 끝내놓고 아이들을 기다리면서 먹습니다. 이게 제가 닭가슴살은 되게 질려하거든요. 근데 이 닭가슴살은 무슨 훈제 향이 나서 조금 약간 프랑크 소시지 느낌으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뒤에도 약간 이렇게 햄처럼 모양이 있어요. 이렇게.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이제 칼질을 끝내고 아침을 못 먹고 와서 지난번하고 똑같이 요 닭가슴살을 먹어볼 거예요.
돼지, 돼지, 딱 맞네, 이거는.
7시까지 들어온대?
돼지님들이 이번에 많이 돌아가셨잖아. 그것 때문에.
뭘 누가 돌아와 무슨.
아프리카 열병 때문에. <laughs> 아프리카 열병 때문에 돼지님들이 많이 돌아가셨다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우리나라 국내산 안 쓰고 브라질산 쓰는 거야?
국내산, 그럼 그 돼지값이 비싸지.
근데 브라질산 좀 찜찜하다 약간.
아이, 괜찮아.
국내산 없어.
엄마 언제는 국내산만 고집하더니.
저기 뭐야. 엑스포장에 그 체인점 있잖아.
몰라.
야, 빨리
근데 엄마는 국내산만 좋아하는데 어떡하냐?
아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취소할까? 국내산 찾아볼까?
알았어.
저 빨리,
알았어.
빨리,
아휴, 국내산이 아니라니 좀 아쉽다, 그치?
국내산 없어.
괜찮아.
어? 뭘 괜찮아. 와, 괜히 자기들 좋아하는 거 먹으니까 괜찮다고 하는 거 보소.
아니, 돼지고기 먹으러 가봐라. 국내산 먹니? 없어, 국내산.
맞아.
근데 엄마는 그런 거 잘 따지니까.
뭐, 오스트리아, 뭐, 호주, 뭐, 칠레,
맞아. 아니야, 주 오스트레일리아가 맛있어.
아니, 그니까 돼지는 원래 보통 오스트레일리아가 맞는데 어떻게 브라질에도 돼지가 사나?
어, 어, 그럼, 그, 그럼, 다, 각 나라마다 다 있지.
브라질에도 돼지가 사나? 아니, 근데 브라질에도 돼지가 많이 나와서 우리나라까지 이제 그 수출되는 거야?
안 야, 무역이라는 게 지금 뭐, 다 서로, 어?
줄여지.
이렇게,
어?
고등어는
노르웨이야.
노르웨이?
보다 노르웨이.
<laughs> 고등어는 노르웨이?
노르웨이가 맛있어.
아, 오케이. 고등어 노르웨이, 족발은 브라질산. <laughs>
아까 국내산은 잘 몰랐는데.
아, 이거 브라질산이 왜 있냐고, 진짜. 어?
걔네가 들어왔으니까, 응?
브라질산이 왜 있냐고.
뒤돌리기 앞돌리기.
다들 맛있게 드세요.
잘 먹을게.
응, 잘 먹을게. 술 먹을 사람이 없어.
와.
주위에.
아이씨.
다른데 회사 퇴사하면 친구밖에 더 있나?
좋네.
가격 때문에.
야, 너건 못 켜놓고 왜 저러니? 뭘 고리지 맹덤되잖아고요. 뭘 고리지 맹덤되잖아고.
제대로 안 나오고 모자이크 처리해.
나오잖니.
모자이크 처리해.
이쪽으로 쭉 나온다니까. 치워야, 치워, 빨리 치워.
아유, 모자이크 처리한다니까.
싼 게 브라질산이라서 싸나?
아, 이 집은 좀 싸구만.
브라질산은 좀 싸.
사람이 없어. 별로 없어.
뭔 소리야? 이거 국내산인데. <laughs>
뭔 소리야? 뭔 소리야?
국내산이라고, 고기가.
어? 국내산 생족이다?
응?
<laughs>
<laughs> 국내산.
왜 다들 반응이 없냐?
나 어쩐지 난 어쩐지 브라질산이라고 해서
재미없어.
계속 브라질산 브라질산.
근데 나는 이게 왜 브라질산이야?
오늘 저녁은 이 닭가슴살을 먹을 거예요. 맨날 사다 놓고 귀찮아서 다른 거 시켜 먹고 막 이러다가 먹지도 못했는데 이번에 닭가슴살 스테이크는 처음이거든요. 한번 먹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다 씻고 이제 부엌에 앉았습니다. 부엌에 앉은 이유는 바로바로 이제 동대문 엽기 떡볶이. 잘 먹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켜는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영상을 킨 이유는 닭가슴살을 먹었을 때 닭가슴살을 계속 먹게 되면 굉장히 질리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맛있게 닭가슴살도 먹고 그리고 저칼로리로 조금 건강한 식단으로 섭취할 수 있게 다이어트에 도움되는 일명 닭가슴살 김밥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하나밖에 없어서
있는 재료로 만드는 게 저의 목표이기 때문에 그래서 계란은 하나만 이렇게 풀어서 지단에 넣어줄게요. 지단에 만들어줄게요. 이렇게 새송이 버섯을 길게 길게 잘라서 김밥에 넣어줄 거예요. 이거는 훈제 닭가슴살이거든요. 그래서 훈제 닭가슴살도 슬라이스 해줍니다. 계란 지단, 닭가슴살, 깻잎, 상추, 새송이 버섯 볶음이에요.
밥을 먼저 깔아주고. 예? 땡땡땡. 삼겹살이 어디 있어요?
김 가져왔어?
어?
김 가져왔어?
김이 있었는데? 아니, 이거 포장한 거야?
이 안 한다고
이렇게. 이렇게.
네.
해서
네, 알았어요. 네. 네. 네.
첫 번째 김밥 완성. 맛있겠지?
뭐가 들어가서 고기.
<laughs> 어제 잤으니까 오늘은 자면 안 되지. 자, 나머지는 이따가 하고.
이거 어때? 이쁜가?
괜찮네.
짱구가 없어? 왜 이렇게 밝은 빛이 없어가지고 더럽게.
괜찮네. 아, 예, 예. 괜찮네. 아니, 예쁜데? 포즈 좀 잡아봐. <laughs> 옷 샀어요. 좀 해봐.
옷 샀어요.
<laughs> 근데 예뻐.
이거 만져봐.
괜찮네. 질 좋아.
40% 세일.
맨날 세일할 때 세일 기간 놓치더니 저렇게 샀습니다. 아, 여기다가 치즈나 오뎅을 넣었더라면 더 맛이 있지 않았을까?
이게 31에서 32인데 빡겨.
이렇게 해서 밑에 비닐을 빼는 거지, 이렇게.
뺐잖아. 응.
그러고 여기 있는 홀더에 끼워야 돼. 이 홀더에다가 약간 커피 같은데?
커피 내릴 거지?
이렇게 하면 컵라면이 완성네. 진짜? 고정력이 있다. 괜찮은데? 이거? 아이디어 좋다.
물 끓여?
응. 끓여줘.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먹어봐.
아니, 한번 들어보면 되지. 아, 아직 좀 덜이다.
아니, 안 됐어?
응. 근데 이거 양이 은근히, 되게 축소돼 있을 때는 적은 줄 알았더니 양이 엄청 괜찮네.
적지 않아. 응, 맞아. 응, 맞아.
아니, 500컵이라는 게 있었다? <laughs> 500원짜리 그 컵라면 맛이야.
비 오나 안 오나?
안 온다 했었어.
응?
오늘만 딱 온다 그랬고.
별로 오지 않은데.
엄마 올 때 왔었어?
안 왔어.
진짜 딱 여행 갈 때.